전기차 시장의 한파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냈지만 AI는 그 이면에서 삼성 SDI와 함께 미국 신공장이라는 거대한 성장 엔진이 예열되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상신이디피입니다. 2025년 분석일 기준 주가 12,180원. AI는 상신이디피의 현재 주가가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수요 둔화라는 단기적인 역풍을 과도하게 반영하고 있으며 미국 시장 진출과 차세대 46파이 배터리라는 명확한 장기 성장 궤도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오늘 상신이디피의 모든 것을 AI 딥서칭으로 그 어느 때보다 깊이 있고 상세하게 해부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신이디피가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상신이디피는 리튬이온 2차 전지의 폭발을 막는 핵심 안전 부품인 캡 어셈블리와 CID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삼성 SDI의 핵심 파트너로서 삼성 SDI 공급망 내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AI가 분석한 상신이디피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 투기적 매수 등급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AI가 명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PER 주가 수익 비율 2024년 적자 기록으로 후행 PER은 의미가 없으며 turnaround가 기대되는 2025년 예상 실적 기준 forward PER은 약 21배 수준입니다. PBR 주가 순자산 비율 보고서에서 핵심 지표로 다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목표 주가 AI가 보고서의 SOTP 사업 부문별 가치 합산 분석을 검증한 결과 12개월 목표 주가는 17,000원. 이는 현 주가 대비 약 40%의 높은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배당 AI가 확인한 바 2023년 주당 430원의 배당을 지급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꾸준한 배당을 유지하는 주주 친화적 기업입니다. AI가 상 등급을 부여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회사가 최악의 chasm을 견뎌내고 가장 확실한 미국 시장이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을 장착했기 때문입니다. 첫째, 2분기 실적의 의미, 저점 통과의 신호. AI가 분석한 2025년 1분기 실적은 영업손실 3.5억 원으로 부진했습니다. 하지만 2분기 실적은 보고서의 핵심 논리처럼 예상 밖의 선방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 영업이익 21억 원에 성공했습니다. AI 분석 결과 이는 헝가리 법인의 극적인 turnaround와 ESS 시장 회복 덕분이며 실적이 바닥을 다지고 상승 추세로 전환했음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둘째, 북미 신공장이라는 확정된 미래. 이것이 상신이디피 투자의 심장입니다. 700억 원을 투자한 미국 인디애나 신공장이 2025년 12월 양산을 시작합니다. 이 공장의 물량은 전량 삼성 SDI와 스텔란티스의 합작법인으로 공급됩니다. AI는 이것이 불확실한 미래가 아닌 계약에 기반한 확정된 매출이며 미국의 AMPC 첨단 제조 생산 세액공제 혜택까지 더해져 회사의 이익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셋째, 46파이 배터리라는 차세대 기술 선점. 상신이디피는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 4680의 핵심 부품 특허를 이미 확보하고 삼성 SDI와 샘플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AI는 이것이 미래 배터리 기술 표준 경쟁에서 가장 앞서 나갈 수 있는 강력한 콜옵션이라고 분석합니다. 자, 그럼 AI가 분석한 상신이디피의 투자 매력도와 고평가 및 저평가 여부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상 투기적 매수입니다. AI 분석 결과 상신이디피는 2차전지 chasm이라는 가장 어두운 터널의 끝에서 북미 신공장이라는 거대한 빛을 마주하고 있으며 46파이와 ESS라는 새로운 날개를 펼칠 준비를 마친 기업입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AI는 현재 주가 12,180원은 2분기의 실적 turnaround와 2026년부터 본격화될 미국 시장의 거대한 성장 가치를 전혀 담아내지 못한 저평가 상태라고 판단합니다. 결론적으로 상신이디피는 AI 분석 결과 시장의 단기적인 공포가 만들어낸 최고의 역발상 투자 기회. 지금은 북미 대륙에서 펼쳐질 새로운 성장 스토리에 가장 저렴하게 동참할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고위험 고수익 추구형 turnaround 투자자의 경우 상신이디피의 북미 시장 성장성과 기술력을 믿는다면 실적의 바닥이 확인되고 흑자 기조로 전환한 지금이 매우 매력적인 진입 저점입니다. 미국 공장 양산이 시작되는 2025년 12월을 기다리며 장기 보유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1차 목표 주가는 17,000원 40% 상승 여력입니다. 안정지향 투자자의 경우 미국 인디애나 공장의 실제 매출이 재무제표에 반영되기 시작하는 2026년 1분기 실적을 확인한 후에 투자 비중을 늘려가는 것도 안정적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